사실 왜 알려지지 않냐면 비밀적인 게 많아서, 시크릿이니까. 그래서 무대 예술이나 예술로서 인정받지 못한 것 같아요. 저는 그 마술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마술이라는 게 진짜 신기한 거, 그리고 뭐 재밌는 거, 이렇게 딱 두 개로 거의 말씀하시는데, 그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 걸 얻을 수가 있거든요, 마술로서. 정말 뭐 사랑을 이렇게 연결해주는 메신저가 될 수도 있고, 정말 아이들이나 뭐 이런 분들한테 꿈을 줄 수 있는 그런, 정말 그런 하나의 꿈을 주는 하나의 어떤 탈출구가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일상생활에서 탈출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줄 수 있는 건 너무 많아서 제가 그거 하나하나의 모든 걸 주고 싶고, 또 제 마술 생각, 제가 마술에 갖고 있는 그런 생각들을 또 전해주고 싶기도 하고, 너무 많아서 제가 뭐 일일이 다 설명하기 너무 힘든데, 제가 그 서울로 이사 오면서 초등학교 3학년 때 적응을 못했어요. 적응을 못해갖고 또 여러 가지 것 때문에, 그래서 소극적인 성격을 점점 점점 이제 계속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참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래서 처음에 합기도 학원에 보내셨는데 열심히 나름대로 했는데 성격은 안 변하더라고요. 저한테 좀 크게 안 맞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있었는데 아버지께서 뭐 공부를 막 강요하신 적도 없고요. 뭐 대일아 이게 나가서 놀아라 이런 부분이 더 많았어요. 네. 네, 그런 부분이 좀 많아서 꼴찌만 하지 마라. <laughs> 그래서 마술학원 보내실 때도 그냥 저는 아무 생각 없는데 그냥 그 신문 보시고 마술학원이 있는데 대인관계 좋으니까 한번 가봐요. 제가 막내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더 신경 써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첫 무대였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도 무대 수고했었지만 제가 진정 제 무대라고 생각했던 첫 무대였어요. 무대도 아니었죠. 어떻게 보면 스트리트였고 그 벽을 등지고 했어요. 마술 특성상 벽을 등지고 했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사실 저희가 준비하면서 몇 달 동안 준비를 했어요. 저 말고 또 한 명하고 같이 했었어요. 그때 저희 회사에 지금 계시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분과 같이 마술을 했는데 뭐랄까 그러니까 학생이니까 돈도 없고 한 상태에서 막 여러 가지 돈 모아갖고 이렇게 도구 사고 뭐 이렇게 해서 준비해갖고 이제 올렸는데 첫날에 그 대학로 마로니에 큰 공연장 있잖아요. 거기서 헤비메탈을 했어요. 그래갖고 정말 너무 커갖고 제 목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보시죠! 막 이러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 했거든요. 근데 진짜 마술합니다 하니까 사람들이 쫙 앉더라고요. 뭐 마술을 왜 하고 다 앉아갖고 진짜 많이 봤어요. 그래서 관객들 반응이 처음에 저 좀 막 이렇게 떨었어요. 떨었는데 한 5분 있으니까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저도 저 스스로한테 놀랐어요. 그래서 그때가 저한테 정말 행복했던 순간 같아요. 그 무대, 거기서 관객들하고 같이 마술하면서 관객들이 정말 박수 쳐주고 재밌어 해주니까 그때 그래서 마술사가 하겠다고 결심을 한 거죠. 이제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이고 가장 기초적인 것들만 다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가가기에 그동안 나온 마술책들은 참 많아요. 왜냐면 마술 배우고 싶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동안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냈던 이유는 일단은 대중화였고요. 마술의 대중화. 사람들이 마술이란 문화를 좀 받아들이고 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배우면서 이제 받아들이는 게 제일 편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최대한 진짜로 배워갈 수 있도록 사진이 거의 사진첩이에요. 그거 보면. 네, 그래서 사진이 진짜 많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배워서 정말 아, 재밌는 거구나, 마술이란 게. 그리고 마술이란 문화가 정말 하나의 쇼로서 정착할 수 있는 하나의 단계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책을 내게 된 거였죠. 마술 올림픽 같은 대회고요. 3년에 한 번씩 열리는 대회고, 이번에 같은 경우는 한 160명 정도가 참가를 했고요. 그리고 엄청난 세계인들이 다 모이는 대회죠. 그래서 정확한 심사 기준으로 인해 평가하는 대회고, 여러 가지 분야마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랑프리 같은 걸 선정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대회 나갈 때 하던 그 비둘기랑 카드로 한 마술이었는데요. 빈손에서 카드가 나오고 비둘기가 나오는 마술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되게 옛날부터 행해졌던 마술이잖아요. 네, 그거를 저만의 스타일로 좀 빠른 템포에 되게 스피디하고 파워풀하게 이렇게 바꿨어요. 음악이나 동작이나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막 여러 가지의 뭐 특수 효과 같은 거, 펑펑 터지고 막 이런 것들을 많이 넣어서 사람들이 유럽 스타일하고 좀 틀리다고 많이 느꼈나 봐요. 그래서 좀 많이 신선하게 좀 느끼더라고요.
유럽 스타일이라는 건 어떤?
그러니까 약간 여유를 가지고 약간 여유스럽게 뭔가 하나 하고 그 다음 하나 하고 뭐 이런 스타일인데, 저 같은 경우는 와다다다다다 하는 스타일이라 좀 많이 좀 틀렸죠. 스타일은. 마술사 생명의 이미지고, 또 그 이미지에 따라서 마술사가 할 수 있는 마술도 결정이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미지가 상당히 힘들고 가장 문제인 관건이 마술사는 그래요. 다른 사람도 이미지 변신을 하지만 마술사는 이미지를 쌓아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이미지를 하나씩 하나 더 쌓아간다고 생각하지만, 글쎄요, 그 이미지라는 건 진짜 한 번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계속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어느 수준에 점점 달할 때마다 또 이미지가 어느 정도 또 바뀌게 되고, 그래서 계속 저도 지금 조금씩 조심스럽게 계속 바꾸고 있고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좀 더 준비하고 있고 계속 변해가고 있죠. 항상 아이디어북을 갖고 다니면서 제가 아이디어를 항상 나올 때마다 써요. 그래서 지금 거기에 반은 했고 반은 안 했어요. 예. 물론 뭐 비용 문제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환경 여건적인 그런 문제가 있을 테지만, 근데 나중엔 결과적으로는 다 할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는 제가 구상한 것들은 다 해가는 게 제가 이제 맡은 임무죠. <laughs> 그 하나씩 하나씩 해가는 게. 그래서 하나씩 아이디어들을 이제 현실로 이렇게 표출하는 게 일이고 제 사명인데, 그런 거는 되려 저한테 목표니까, 하나의 목표들이 생기는 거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마술이 꼭 성격을 고친다기보다는 마술 자체가 그런 성격을 띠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누구든 간에 약간의 간단한 마술 같은 경우는 진짜 다 배워두면 좋아요. 다 배워두면 좋고, 사람 만날 때, 그리고 어떠한 얘기할 자리라든가 회식 자리라든가 이런 데서 마술 하나씩 해 보이면 사람들 분위기도 좋아지고, 정말 노래 한 곡 항상 이렇게 뭐 시키면 노래 부르고 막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마술 좀 특이하고 하니까 사람들은 또 남녀노소 다 좋아하잖아요, 마술이란 걸. 그래서 누구든 간에 마술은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마술이란 자체가 사실 종합예술이에요. 여러 가지가 많이 필요한 게 사실인데 우리나라 여건상 아직 그렇게 큰 무대나 이런 게 사실 없었어요. 국내에 있는 사람이 직접 마술쇼만 해서. 근데 사실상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항상 생각하기 때문에 조명서부터 조명이나 음악, 그리고 무대 디자인이라든가, 그리고 의상이라든가, 사실 마술의 소품이라든가, 뭐 안에 들어간 멘트라든가 그런 거 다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게 다 뭉쳐서 하나의 그 액트라든가 그런 게 나온다고 생각해요. 퍼포먼스라든가. 그렇기 때문에 항상 다른 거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항상 경험으로서 많이 배우죠. 경험으로서 배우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런 마술들을 좀 더 나은, 계속 배워가면서 좀 더 나아지겠지만 좀 더 막 욕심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거보다 좀 더 보여줄 수 있을 텐데 라고 항상 안타까워하죠. <laughs> 오래전부터 예술이었지만 사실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들은 거는 무대 예술 중엔 가장 처음이라고 들었어요. 근데 예, 사실 왜 알려지지 않냐면 비밀적인 게 많아서 시크릿이니까. 그래서 무대 예술이나 예술로서 인정받지 못한 것 같아요. 왜냐면 예술로 인정받으려면 여러 가지 거기에 따른 그런 여러 가지를 밝혀줘야 되잖아요. 마술 이래서 이렇다, 이래서 예술이다, 이래서 예술이다 라는 걸 얘기해야 되는데 그걸 얘기해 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받아들이지 못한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뭐 예술이라고 해봤자 사람들이 예술이라고 인정 안 하면 끝이죠. 근데 어떻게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예술이라는 자체가 미를 창조하는 거잖아요. 근데 항상 마술이라는 건 창조라는 단어 빼놓을 수도 없고 미라는 단어도 빼놓을 수가 없어요. 미를 항상 저희도 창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또 타 예술과 비교했을 때 타 예술이 갖고 있는 점을 다 갖고 있어요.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정말 사람들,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마술 예술이라고 정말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특별하게 제가 다른 타 예술을 공부하고 조금씩 공부하고 있지만 언젠가 그 무대로서 보여주고 싶어요. 마술로서 정말 예술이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지금 아직 턱없이 부족하지만 언젠가는 보여줘야죠. 관객들이 느낀다고 실수가 되진 않아요. 그래서 마술사 실수를 했다고 해서 그게 실수인 것처럼 보여주면 실수가 되는 거고요. 마술사 실수했는데 뭐 당연하듯이 행동하면 사람들이 아, 원래 저런가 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저는 시뮬레이션을 항상 해요. 만약에 실수를 했을 때 이렇게 대처한다. 이때 실수를 한다면 이렇게 대처하고, 만약에 이렇게 실수하면 이렇게 대처하고, 시뮬레이션까지 만들어놔요. 왜냐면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실수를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그런 시뮬레이션을 항상 만들어 놓기 때문에 뭐 그렇게 실수도 그렇게 두렵진 않고요. 실수 자체도 즐길 때가 좀 많아요.
물론 좋은 스승의 좋은 환경에서 배우면 좋아요. 더욱더 좋아, 더 좋겠지만 그렇게 생각해요. 무조건 자기의 그런 의지대로 되는 것 같아요. 자기가 그만큼 정말 마술을 사랑하고 마술을 배우려고 그리고 마술을 하려고 하는 의지만 있고 노력을 한다면 누구나 정말 잘할 수 있고, 자기와의 싸움이지 어떤 거에 대해서 문제가 되지 않다고 생각해요. 환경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좀 더 엄청 배울 수 있는 게 정말 없었고, 지금처럼 책이라든가 비디오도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금 이 상황에, 지금 환경에 자기 스스로의 환경에 만족을 하고 정말 스스로의 정말 노력을 한다면 정말 훌륭한 마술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마술도 하나의 연기이고 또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한 만큼 저희가 표출한 거잖아요. 그 연기나 이런 쇼를. 거기서 부정적으로 안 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무작정 아 저거 속임수야, 에이 저거 말도 안 돼, 저 될 수가 어떻게 사람이 말도 안 돼, 이러지 마시고 그냥 정말 편하게 그냥 하나의 영화를 본다고 생각하시고 또 하나의 그냥 환타지를 본다, 새로운 경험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문화를 즐기셨으면 좋겠고, 너무 특히 아이들 앞에서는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이들 앞에서 맨날 속임수다 이렇게 하면 요즘에 진짜 산타클로스가 있다고 믿는 애들도 없고 마술이 다 속임수라고 하는 애들도 있고, 그게 참 안타까워요. 저한테. 장기적인 계획은 계속 매년마다 12월 달엔 콘서트를 열 예정이에요. 12월 달이 되면 마술 콘서트를 보러 간다 라는 그런 트렌드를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사실 우리나라의 문화가 담긴 그런 마술을 꼭 하고 싶고요. 근데 그거를 솔직히 빨리 하고 싶진 않아요. 갑작스럽게 한 것보다 정말 철저한 준비로 인해 정말 아 이건 정말 우리나라 마술이구나라는 그게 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연구를 많이 해서 하고 싶고, 또 상설 공연장을 꼭 만들고 싶어요. 만들어서 이곳에 가면 꼭 마술을 볼 수 있다 라는 것을 만들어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마술사들이 이렇게 올라가서 마술할 수 있도록 그런 걸 꼭 만들고 싶어요. 네, 제가 명함 2장을 받았습니다. 네, 여기 보면 네, 바로 받았습니다. 네, 2장을 받았는데, 사실 명함 뒷장을 보면 사실 딴 건 백지인데 이건 뒤에도 이렇게 딱 명함이 그려져 있네요. 마찬가지로 그건 뻔하게 다른 것도 똑같이 이렇게 뒷면에 똑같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앞면 뒷면에 역시 아무것도 없는데요. 제가 이렇게 제스처 취해주면요, 놀랍게도 동전이 나오게 되는 마술입니다. 돈을 많이 버시나 봐요. <laughs> 자, 이 마술은요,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명함 두 장만 있으면 할 수 있고요. 일단 100원짜리를 살짝 이렇게 살짝 가려줍니다. 손가락으로요. 손가락으로 살짝 가려서 잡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보여주는 거죠. 네, 이렇게 살짝 보여주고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것처럼요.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있죠? 동전이 오른쪽에 있는데 왼쪽을 한번 보여주고 뒷면을 보여준 다음에 위에다 얹어 놓으시고 바로 동전을 이렇게 밀어갖고 살짝 잡아주세요. 네, 그래서 엎고 밀고 얘기하면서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옮겨진 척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것도 빼서 보여주는 거죠. 그럼 왼쪽에 동전이 이동했겠죠? 그 다음에 이걸 겹쳐서 잡습니다. 겹쳐서 이렇게요. 그 다음에 천천히 동전을 살짝 떨어뜨리면 동전이 나오는 거죠. 감사합니다. 네.